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short body 모델이고요. Short body 모델은 이렇게 또 뒷유리가 좀 짧습니다. 그리고 오인승 모델이고 시트 컬러는 그레이 시트고요. 되게 또 이쁘고 보시면은 그레이 시트랑 요런 뭐 우드 trim이랑 ambient light가 또 빨간색이다 보니까 되게 또 네, 느낌도 있고 되게 좋습니다. 또 에어서스도 기본으로 또 적용이 되니까요. 승차감도 좋고 미국 차이긴 하지만 뭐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데다가 막상 이 그랜드체로키 모델은 또 어, 타보시면 좀 독일차 느낌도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지금 분기 마감이라서 할인도 많이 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기도 괜찮고, 지금 이 외장 컬러 그레이 요것도 되게 또 이쁘거든요. 요것도 이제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더 좋습니다. 보시면 이런 우드 마감도 보시 되게 또 살아있는 나무처럼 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되게 또 고급스럽고요. 이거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.